정서적으로나 뭐 신체적으로 장기간 뭐 학대하거나 뭐 부양 의무를 전혀 이행하지 않은 상속인에게도 현행 법 제도 하에서는 유류분이 그대로 인정이 되는데, 안녕하세요. 더 스마트 상속의 이우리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유류분 위헌 판결에 따른 두 번째 쟁점, 그 유류분 상실 제도를 규정하지 않은 것은 헌법에 불합치된다, 이런 헌법재판소 판례가 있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유류분 상실 제도가 무엇인지, 앞으로 실무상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고 향후 입법은 어떻게 될 것인지 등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유류분 상실제도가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그냥 유류분을 상실한다는 것입니다. 일단 헌법재판소가 그렇게 판단을 내린 이유는 정서적으로나 뭐 신체적으로 장기간 뭐 학대하거나 뭐 부양 의무를 전혀 이행하지 않은 상속인에게도 현행 법 제도 하에서는 유류분이 그대로 인정이 되는데, 이러한 상속인들에게 일괄적으로 유류분을 인정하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가에 대한 판단이 나온 것이고, 그래서 유류분 상실제도라는 건 그야말로 상속인들에게 일괄적이고 획일적으로 보장되는 유류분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제도입니다. 그러면 이 상실제도가 아주 특별한 것이냐, 뭐 전 세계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것이냐, 또 그렇게만은 볼 수는 없습니다. 스위스에는 징벌적 그 유류분 박탈 제도라는 게 있는데, 이게 어떤 것이냐면 일단 망인이 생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어떤 유언이나 어떤 계약에 의해서 유류분을 박탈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. 망인이 스스로 상속인의 유류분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어떤 적극적인 조치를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좀 있고요. 이게 현재 우리나라에서 규정하고 있는 상속 결격 제도하고 다르다는 것은, 사실 상속 결격이 된다 이거는 망인이 어떻게 하는지 여부하고는 상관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자녀가 망인을 뭐 살인에 이르게 한다든지, 아니면 망인이 남겨놓은 뭐 유언장을 뭐 위조를 한다든지, 이런 경우에 우리 민법상에서는 지금 상속 결격이 되는데, 지금 스위스에 있는 이런 유류분 박탈 제도라는 거는 망인이 적극적으로 뭔가 상속인의 유류분을 없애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입법 사례입니다. 그럼 구체적으로 유류분이 어떻게 박탈될 수 있냐 본다면, 일단 상속인이 망인에게 또는 망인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자에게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경우, 두 번째로 상속인이 망인이나 그 친족에 대한 친족법상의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한 경우, 세 번째로 이러한 유류분 박탈 사유는 망인, 그러니까 피상속인 생전에 존재해야 하며, 또 이 망인이 직접 유류분 박탈 사유를 유언 등에 명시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, 상속인의 유류분이 박탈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번으로 만약에 그렇게 스위스 민법에 따라서 유류분이 없어진 자의 그런 지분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, 이 부분이 또 이제 관건이거든요. 자녀의 아버지가 자녀의 유류분을 박탈을 했다면 그 자녀는 아버지보다 먼저 사망한 것처럼 다루어져서 그 자녀의 직계비속, 즉 손자녀가 유류분권을 갖습니다.
그래서 아버지가 자녀의 유류분을 박탈한다고 하더라도 손자녀가 별도의 유류분을 갖게 되는 그런 변화가 나타나고요. 만약에 손자녀가 없어요. 즉 유류분이 박탈된 자에게 직계비속이 없는 경우에 그 박탈된 자의 유류분은 다른 상속인들의 귀속이 됩니다. 우리나라 상속결격 제도도 현행법상으로 상속결격이 된다면 그 상속인의 자녀 등 그런 다음번 상속인, 대습상속인이 될 사람들이 그 상속 순위를 승계한다고 그렇게 해석이 되거든요. 이 스위스 민법의 유류분 박탈 제도도 사실 비슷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박탈된 자가 있다면 결국에는 손자녀가 유류분을 대신 행사할 수 있는 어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또 특이한 점이 있다면 스위스 민법에 따르면 네 번째로 용서하는 제도도 있습니다. 즉 망인이 생전에 자녀의 유류분을 박탈을 했는데 그런 박탈 의사를 철회하거나 또는 그 행위자를 용서한다면 유류분을 박탈하는 사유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유류분을 박탈한다는 것 자체가 취소가 돼서 그 자녀의 유류분이 그대로 인정이 됩니다. 이렇게 스위스의 유류분 박탈 제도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자녀의 유류분을 박탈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손자녀한테도 가거든요. 차남이 예를 들어 뭐 제대로 아버지를 부양하지 않거나 뭐 중대한 의무를 위반을 해서 아버지가 유류분을 박탈시켰다고 하더라도 차남 쪽의 자녀, 즉 자기의 조카들이 어차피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다면 결국 분쟁이 일어난 사이, 당사자 사이에서는 큰 변화라고 느끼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우리나라 입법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뭐 규정이 돼 있는 스위스 입법 사례가 유류분 박탈 제도를 새롭게 제정을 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참고할 만한 사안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번으로 그 우리나라 법무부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어 상속법 개정안을 통해서 어쨌든 개정안을 내놓은 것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또 유류분 상실제도와 약간 연결되는 부분이 있고 또 그 개정안은 이미 나와서 논의 중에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새로 입법을 하게 된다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법무부 개정안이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당시의 법무부 개정안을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리면, 일단 그 상속권 상실에 대한 행위가 있습니다. 현행 상속 결격 제도하고는 다른 부분인데요. 일단은 피상속인에 대한 부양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한 경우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망인이나 또는 그 배우자나 또는 직계 혈족에게 중대한 범죄를 한 경우에, 여기서 이 중대한 범죄이기 때문에 현행 상속 결격에 나와 있는 것보다는 좀 더 포괄적으로 규정을 한 측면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상속인이 될 사람이 망인 또는 그 배우자나 직계 혈족을 학대하거나 심의 부당한 대우를 한 경우에 역시 현행 상속 결격 제도보다는 좀 더 포괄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. 자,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특수한 거는 망인이 상속인의 이런 상속권 상실을 법원에 청구할 수도 있고 또 유언 공증으로도 남겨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망인이 만약에 이런 유언 등으로 상속권 상실을 남겨둔 경우에 망인이 사망한 이후에 뭐 배우자나 또 다른 상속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?
그래서 공동상속인들은 망인이 상속권을 상실한다고 남겨둔 그 대상자에 대해서 그 상속인이 되었으면 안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상속권 상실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. 그렇게 규정을 해뒀고요. 또 망인은 생전에 상속권 상실을 유언으로 남겨놨다고 하더라도 아니면 뭐 청구했다고 하더라도 용서를 할 수도 있다. 그렇게 해서 상속권 상실이 취소될 수도 있다. 이렇게 개정안을 내놨고요. 또 하나의 좀 특이한 점이 뭐냐면 이러한 상속권 상실은 대습상속 사유가 되지 못한다. 뭐냐면은 대습상속이 되지 못한다는 거는 그 자녀가 상속권 상실이 된 경우에 손자녀가 어차피 그 상속을 받거나 유류분권을 받게 되거든요. 어쨌든 그런 건 원천적으로 차단을 하겠다. 이런 개정안들의 내용이 있었는데 뭐 그 이후에 뭐 실제 입법적을 위한 뭐 그렇게 진척사항은 많지는 않은데요.
변호사님, 그러면 반대로 억울하게 유류분이 상실된 경우에 방법이 있을까요?
그 제가 아직 입법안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은 이게 법무부 개정안이나 스위스 입법안을 본다면 사실 이제 상실을 했다고 하더라도 제가 보기엔 그런 사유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가 참 중요할 것 같은데, 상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망인이 남겨놓은 의사를 남겨놓은 것만으로 끝나지는 않고 실제 그런 사유에 해당되는지 여부가 또 다른 다툼의 영역이 될 수가 있을 것도 같습니다. 지금까지 최근 헌법재판소 유류분 상실제도를 규정하지 않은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사건에 대해서 앞으로 개정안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추정을 해보는데 참고할 만한 해외 입법 사례나 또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법무부 개정안 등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. 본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에 나와져 있는 링크를 통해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우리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